2020 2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1번 문제입니다. 생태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네. 자, 생태계 뭐 전반적으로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자, 차근차근 볼게요. 생물적 요인끼리 1번에 영향을 주고받는다. 생물적 요인끼리도 영향을 주고받는다. 서로. 이거 뭐니? 상호작용이죠. 맞는 말이네. 됐죠? 바로 맞고요. 1번. 2번에 광합성을 하는 식물성 플랑크톤. 자, 광합성 한다는 거는 독립영양, 스스로 양분 만드는 거죠. 식물 플랑크톤은. 그럼 소비자가 아니라 이거는 생산자, 그죠? 됐어? 됐죠? 틀린 거고요. 됐지? 됐지? 답은 바로 2번이네, 그죠? 계속 갈까? 자, 3번에 생물적 요인은 역할에 따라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 문제 없죠, 그죠? 맞고요. 4번에 분해자는 유기물을 무기물로 분해해서 양분 얻어, 에너지 얻어. 맞는 말이죠. 간혹 시험 문제에 거꾸로 속이는 학교들 많아. 거꾸로 속이는 학교들 조심해야 돼. 유기물을 무기물로 분해하는 게 맞는 거야. 거꾸로 하면 틀려요. 됐죠? 5번에 생물은 살아가면서 생물적 요인과 비생물적 요인의 영향을 모두 받는다. 그렇죠. 생물끼리도 환경하고도 비생물은 환경이니까, 그죠? 맞습니다. 따라서 2020 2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1번 문제의 정답은 틀린 거 찾는 거였고요. 2번이 틀린 겁니다.